18시 부깔이 뉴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인 유명한 우한폐렴으로 사망한 사람은 131명, 확진자는 5,496명에 달하는데요. 이런 가운데 홍콩에서 백신이 개발됐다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28일 전염병 권위자인 위안 고용 교수가 이끄는 홍콩 대연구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인 우한폐렴의 종균을 분리 추출하는 데 성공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곧바로 백신 개발에 돌입을 했고 여러 실험을 통해 인플루엔자 백신을 바탕으로 우한폐렴 백신을 현재 개발 후 생산까지 했다고 합니다. 우한폐렴을 치료할 수 있는 백신만 있다면 우리가 감기가 걸려 감기약을 먹듯이 지금의 공포와는 다르게 흔히 발생하고 쉽게 치료되는 그런 가벼운 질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로써 홍콩은 최초로 우한폐렴 백신을 만든 나라가 됐다고 SCMP는 전했습니다. 앞서 전한 소식에 찬물을 끼얹듯 위안 고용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백신은 생산까지 된 상황이지만 그러나 임상실험 절차 등 완벽한 백신까지 마무리하는 데는 최소 1년 정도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
라고 밝혔습니다. 아니, 그러면 백신 개발됐다고 보도는 왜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4G 속도의 20배인 5G를 세계 최초 개통했다, 세계 최초 개발을 했다, 이런 것처럼 그 최초라는 명예 타이틀을 차지하기 위한 과장된 섣부른 그런 판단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이 시국에 말이죠. 감사합니다.